자, 안녕하세요. 비스트인라인입니다. 자, 지금 추석 연휴 기간인데요. 어, 여러분들 뭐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어, 추석 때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명절 이동을 좀 많이 자제하라고 하던데, 뭐 아무튼 뭐 코로나 조심하시고, 그다음 남은 명절 기간 동안 어, 또 조심해야 될 거, 어, 음식 너무 많이 드시고 자, 살찌는 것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어, 오늘의 영상의 주제는 어, 앞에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보호대. 자, 그래서 오늘 어, 주제는 보호대 올바른 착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 보호대를 일단 제가 뭐 착용법 뭐 다들 다 아시겠지만, 가끔 제가 공원이나 뭐 다른 데서 어 이제 아이들이 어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는 경우를 보면 간혹 잘못 착용하고 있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간혹 어 잘못 착용하고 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런 기본적인 것은 또 한번 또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보호대는 뭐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. 엄청 많은데 그 중에 아마 대개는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. 비슷비슷하고, 일단은 뭐 지금 여기에 무릎 보호대가 없는데, 이거는 이제 손목 보호대, 그 다음에 팔꿈치, 그 다음에 무릎이 있어야 되는데, 어, 팔꿈치와 무릎은 어, 정말 똑같게 생겼어요. 그래서 아마 크기 차이 조금 더 큰 것이 무릎 보호대니까 착용법은 똑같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손목 보호대는 이런 딱딱한, 자, 프로텍터가 이 딱딱한 한쪽 면으로 되어 있는데, 뭐 경우에 따라서 뭐 양쪽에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래 바깥으로 돌출되어 있는, 우리 눈으로 봐서 딱딱함이 보이는 부분이 손바닥에 오게 하면 어, 올바르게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느 쪽을 이제 오른손, 왼손 채워야 될지 잘 보시면, 자, 이 딱딱한 바닥을 무조건 손바닥에 오게 합니다. 손바닥에 이렇게 오게 하고, 그리고 여기 어, 조금 구멍이 있죠? 큰 거. 자, 여기는 엄지손가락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자, 손바닥 손바닥 됐죠? 하지만 엄지손가락이 맞지가 않죠. 자, 그럼 이쪽을 넣어 볼게요. 손바닥, 엄지손가락, 이렇게 하면 딱 맞아 떨어지죠. 자, 이렇게 해서 뭐 끈을 이쪽에 채우셔서 자, 넣어주시면 보호대가 착용이 되겠죠. 뭐 무엇보다 뭐 착용법도 중요하긴 하지만 본인의 손 크기, 뭐 무릎, 팔꿈치 이런 이 보호대 사이즈를 적합하게 잘 구매하는 것도 어, 상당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일단 딱 봤을 때 어, 저한테 약간 작아요. 요거보다 한 사이즈 위에는 되어야 제가 찰 수 어, 있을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무릎이나 팔꿈치나 뭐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, 자, 끈을 우리가 이렇게 넣으면 뒤로 해서 이렇게 다시 어, 이 벨크로에 딱 붙이는 타입입니다. 자, 요런 타입인데 요거는 뭐 너무나 쉬워서 뭐 초등학생 일 학년도 혼자서 아마 한번 가르쳐주면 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, 자, 대부분의 보호대가 이렇게 뭐 사람 뭐 다리 뭐 두께, 그쵸? 뭐 무릎 주변, 뭐 팔꿈치, 팔의 두께 이런 거에 따라서 이 보호대가 딱 맞춰 나올 수는 없어요. 아무래도 어주 좀 허용치를 생각해서 이렇게 늘어나게 되어 있는데, 이게 오래 쓰다 보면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. 많이 늘어나게 돼서 나중에 아무리 내가 꽉 채워도 이제 흘러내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보호대도 이미, 어, 사용을 좀 하던 걸 제가 일부러 가져왔어요. 그래서 아마 좀, 어, 늘어났을 거예요. 처음보다는 확실히, 어, 늘어, 요, 요 좀 운 거 보이시죠? 어, 자, 이런 거 늘어난 겁니다. 요런 것들 다 이렇게 늘어났을 때 또 어떻게 또 새 것처럼 착용감을 탁 맞춰서 잘 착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제가 오늘, 어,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뭐 무릎 보호대, 팔꿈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면을 보시면 약간 불룩한 형태로 되어 있어요. 아무래도 우리의 관절이 꺾여 있기 때문에 이 불룩하게 나온 부분이 위로, 팔꿈치 때도 우리가 위로, 무릎도 위로 어, 방향을 맞춰서 착용하시면 됩니다. 가끔 이렇게 뒤집어서 착용하시는 분들 제가 몇 번 봤고, 그리고 보호대도, 어, 손등에 이렇게 착용하시는 분들 봤어요. 어, 자, 딱딱한 거 무조건 손바닥입니다. 엄지손가락 구멍. 요것만 기억하시면 절대, 어, 헷갈릴 일 없이 잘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늘어진 보호대 어떻게, 어, 잘 착용할 수 있나, 그 부분을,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, 어, 얇은 팔을 가진 모델을 한 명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잠깐만 기다릴게요. 짠! 짠! 자, 제가, 어, 보호대를, 어, 착용시켜 볼 우리 아동 한 명을, 어, 준비해서 데리고 나와 봤습니다. 어, 일단 제가 팔이 한번 좀 봅시다. 팔을 좀 얇은 친구를 구하고 싶었는데, 어, 죄송합니다. 팔이 얇진 않네요. 자, 통통해서. 어, 그런데 자, 이 보호대가 이 친구의 무릎에 착용했던 겁니다. 무릎에 착용했던 거라서 예를 들어 팔꿈치라 했을 경우 상당히 쉽게 흘러내릴 수 있겠죠. 아마 실질적으로 많은 아이들이 밖에서 보호대를 착용하면 팔꿈치가 여기 착용이 되었다가 조금 타다 보면 다들 요 와 있습니다. 자, 요런 것도 많이 뭐 경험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, 일단 가장 큰 무릎을 한번 여기다 착용을 해 볼게요. 그러면 어지간한, 어, 늘어진 팔꿈치 보호대는 충분히, 어, 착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일단은 자, 보호대 원래 기본적으로 착용하는 방법으로 한다 하면, 자, 최대한 끝에 물려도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최대한 끝에 물어도 자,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되죠. 어, 자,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근데 요거는 무릎이라서 너무 많이 헐렁한데, 만약에 조금 헐렁하다면 X 매듭으로 매주시면 조금 나아요. 요렇게 X 매듭. 자, 아까보단 좀 낫죠, 확실히. 자, 요런 경우, 자, 먼저 일 차적으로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, 자, 이것도 더 늘어나서 헐렁해서 안 된다. 자, 그러면, 음, 두 번째 방법은, 어, 이 벨크로 위치를 옮기는 겁니다. 자, 왜냐면 요렇게 했을 때 요 비는 공간이 많죠. 이거는 필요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 벨크로 위치를 여기 이제 칼로 조금 뜯을 수 있거든요. 두두두둑 하면 다 뜯깁니다. 자, 얘를 한 요쯤으로 옮기는 겁니다. 벨크로 위치를 여기 옮겨서 쭉 당겨, 만약에 여기 있다 가정을 하에 이렇게 당기면, 그렇죠. 우리가 줄어든 효과로 어, 딱 착용감이 어, 잘 맞을 수 있겠죠. 아래도 마찬가지로. 자, 그래서 뭐 이것도 귀찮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최대한 당겨서, 자, 요렇게, 자, 이 고리 부분을 어, 이 벨크로 딱 중앙에 위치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붙일 수 있는 요 부분을 양쪽으로 꾹 잡아주는 겁니다. 이렇게 꾹 잡아주고, 자, 이쪽도 마찬가지로, 자, 요렇게 가운데 위치 잘 한 상태에서 양쪽으로 여기도 누르고 여기도 누르고, 자, 요렇게 되면 이 밴드 고리가 여기서 딱 물고 있겠죠? 어, 더 이상 여기 움직이지 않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요렇게 되면, 오, 벌써 빡빡해졌다. 자, 흔들리나요? 안 흔들리죠. 자, 친구 대답 한번 해보세요. 자, 보호대가 헐렁해요? 안 헐렁해요?
안 말랑해요.
어, 자, 안 헐렁하답니다. 자, 자, 요렇게 해서 보호대를 꽤 오래 쓸 수 있습니다. 지금 무릎 보호대를 착용했기 때문에, 자, 요만큼 많이 남는데, 요거보다 더 작은 사이즈, 더 짧은 밴드 길이를 가지고 있는 팔꿈치 보호대, 아무리 늘어났더라 하더라도 요렇게 하면 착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변수가 하나 있는데, 이 찍찍이가 계속 하다 보면 여기가 보풀이 일면서, 그쵸, 이 접착력을 잃게 됩니다. 딱 붙었을 때 물고 있었는데 지금 얘가 벌써 조금씩 보풀이 일어났거든요. 자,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어요. 얘를 바꿔야 돼요. 그 보호대를 계속 쓰고자 하면 어, 아마 다이소 같은 데서 이런 벨크로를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때는 다시 조금 타이트하게 당겨서 그 위치에 어, 놓으시고, 그냥 그 뭐야, 뭐야 바느질하기 귀찮더라면 아마 이 호스캐치 같은 걸로 톡톡 찍어주면 어, 되겠습니다. 그 올라온 부분이 살에 그 안 찔리게 잘 마무리 하셔서 하면 어, 보호대를 꽤 오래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 자, 이게 이번 영상에서 제가 어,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었던 어, 주된 내용이었습니다. 저는 다음에 인라인 관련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자, 안녕. 손 흔들어 줘야지, 친구. 안녕.